아니, 이런 애도 유튜브 하는데 나도 올해는 유튜브 할까 진짜? 아, 근데 카메라 사야 되나? 아이티도 패션이다. Hi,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벌써 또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 또 새해 목표를 다시 세우게 되죠. 저 역시 매년 계획을 세우고 여러 다짐이 있지만 요즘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다들 마음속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살더라고요. 본인의 성향이 E든 I든 유튜브는 어느 방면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려면 일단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카메라가 가지고 싶긴 하고 쓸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비싼 거 사기엔 조금 그렇고 아시죠? 사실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시작해도 되지만 결국에는 카메라와 폰을 분리시키는 것을 더 추천드리거든요. 제가 카메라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하는 거지만 일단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건 매우 좋은 시작입니다. 그런데 사용을 계속 하다 보면 누군가는 용량 문제, 또 저의 경우에는 촬영 중에 폰 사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야간 촬영에서의 노이즈나 나중에는 퀄리티 자체가 더 높길 바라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 카메라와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불편함도 있고 유튜브를 시작하기에 카메라의 가격이 부담되면 안 되기에 입문자분들을 위한 엔트리 카메라 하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입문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조건은 이래요. 첫 번째는 영상을 찍을 거지만 당연히 사진도 찍을 거니까 사진도 잘 나와야 한다. 두 번째는 가격이 부담되지 않아야 한다. 세 번째는 시작은 힘들어도 나중을 위해 로그 촬영도 가능해야 한다. 그리고 이 역시 나중을 위해 렌즈 교환이 되어야 한다. 이런 점들을 중점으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지브이 이 텐. 이 제품은 이십일 년 팔월에 출시를 했던 제품인데요. 그래서 이미 많이 유명한 제품이고 소개가 된 제품이지만 출시가 된 지 시간이 조금 된 만큼 가격 메리트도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입문하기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보통 이 카메라를 고려하신 분들은 서브캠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거든요. 엔트리 카메라는 나의 사진 또는 영상의 감각을 익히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거기에 처음인데 가격이 또 비싸면 안 되겠죠. 바디와 번들 렌즈를 포함해도 백만 원이 안 되고요. 별도의 추가 렌즈를 구매해도 엔트리로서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가격이죠. 말했다시피 이건 엔트리 카메라로 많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인물 브이로그, 여기에는 커플 유튜브나 육아 브이로그도 낄 수 있겠고 애완동물 브이로그, 여행, 캠핑 브이로그, 요리 또는 제품 리뷰 등 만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영상뿐이 아니라 사진 역시 사용하기에 좋죠. 이 제품은 이천사백이십만 화소의 에이피에스-C 센서를 탑재했고요. 요즘 브이로그 카메라로 일 인치 센서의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시지만 크롭 센서의 카메라는 결과물부터 확 달라집니다. 더 심도가 깊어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상 퀄리티가 높아 보이는 효과가 생기죠. 스마트폰과 비교를 했을 때도 아무래도 이 제품은 렌즈 교환식 카메라이기 때문에 렌즈를 바꿔가며 활용도를 다르게 하시는 점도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주로 사용을 했던 렌즈는 일팔이공오 조리개 에프 사의 렌즈인데요. 이게 활용도가 좋은 화각이라서 처음에는 단 하나의 렌즈만 들고 다닌다고 했을 때 이 또한 엔트리로 사용하신다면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광각 화각부터 이렇게 망원 화각까지 커버가 되니까 카메라감을 익힐 때, 그리고 내가 주로 사용할 것 같은 화각을 알기에는 이런 렌즈만한 게 없죠. 그리고 내가 주로 촬영을 하는 화각을 알게 된다면 조금 더 윗라인의 줌 렌즈나 아니면 단렌즈로 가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들을 보시면 다른 설정을 하지 않고 편하게 찍은 영상인데요. 포케이 이십사 프레임에 아이오에스 백, 조리개 사에 셔속은 오십으로 두고 촬영을 했는데요. 그냥 대충 찍은 거거든요. 그런데 딱 봐도 스마트폰과는 다른 느낌을 주죠. 물론 스마트폰도 좋지만 이런 게 장비빨이 아닌가. 설정을 수동으로 하는 게 촬영 시에는 크게 어렵진 않지만 입문자분들은 자동인 P모드에 두고 사용을 하셔도 꽤 괜찮았습니다.
진짜 인상 무섭다.
개인적으로 일팔이공오 이 렌즈와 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단렌즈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전천후로 좋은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이걸 녹화를 켰는데 그냥 이렇게 앉아서 떠들어 제끼고 싶어도 crop body로는 충분합니다. 저 사실 그냥 지브이 텐으로 써도 상관은 없어요. 충분한 성능을 뽑아주거든요. 돌아와서 렌즈가 중요하긴 하지만 바로 욕심을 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때문에 초반에는 렌즈를 따로 구매하기에 부담이 좀 되신다면 이 기본 번들 렌즈로 시작을 하시면서 나중에 영상미에 욕심이 더 생긴다면 그때 추가를 하셔도 괜찮죠. 번들 렌즈도 가볍고 편하게 사용하기에 정말 괜찮습니다. 번들로 찍은 사진과 영상도 보여드리자면 이 또한 표준 줌화각대인 일육오공 화각을 지원하는데요. 다만 조리개가 가변 삼 점 오에서 오 점 육이기 때문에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니다 라고 생각도 하시는데, 그런데 그건 카메라를 잘 알고 다른 선택지가 있는 분들은 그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번들 렌즈로도 본인의 화각을 찾고 카메라 감을 익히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 저렴하기도 하고요.
브이로그를 찍을 때 괜찮죠. 보통 브이로그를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들고 다니기보다 살짝 이렇게 거치를 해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찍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뭐 하는 장면 때문에 이런 연출, 뭐 꽃시장을 다녀왔어요, 막 이런 브이로그 찍기에도 이 카메라면 충분하다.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거는 일팔이공오 에프 사 렌즈고요. 이 번들 렌즈로 한번 갈아 껴보겠습니다. 바꿔서 체결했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진 않죠. 물론 이렇게 확대를 한다면 조리개가 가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두워지는 이런 효과는 있는데, 확대를 했을 때는 아이오에스를 좀 높여주는 게 <laughs> 좀 높여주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화각 알아가기에는 또 괜찮다. 그리고 하나 더 말하고 싶은 게 이 파워줌 렌즈가 진짜 개꿀이에요. 이것도 파워줌이거든요. 때문에 한 손으로 촬영을 해도 줌을 쉽게 인아웃을 할 수 있죠. 저는 파워줌이 안 되는 렌즈를 주로 쓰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파워줌 되는 걸 쓰니까 또 아, 너무 편하더라고요. 번들도 꽤 쓸만해요. 지금 보시는 결과물들을 보면 이 또한 꽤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주죠. 제가 현재 멀리 나가지 못해서 한정적인 공간의 영상과 사진을 보여드리지만 저는 이렇게 번들 키트만 들고 여행도 다녀옵니다. 이 컴팩트한 것도 장점이거든요. 이 렌즈는 욕심을 부리면 정말 한도 끝도 없습니다. 뭐 조리개가 낮은 것을 고집하고 가장 최신 렌즈를 사용하고 싶고 그럼 뭐 정말 한도 끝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겁게 다니기보다는 이 제품 말 그대로 입문자, 엔트리 카메라로 추천드린 만큼 많은 분들이 카메라 자체에 익숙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배우는 느낌으로 천천히 업그레이드를 하며 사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면 정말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기능인데 소프트 스킨, 총 삼 단계가 있는데 저는 미드로 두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효과가 확실히 좋습니다. 이것도 소프트 스킨을 킨 거고요. 정말 피부가 좋아 보여요. 이 기능이 생각보다 자연스러워서 상업 영상이 아닌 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저는 단 한 번도 끄고 사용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끔 댓글로 피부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거 다 소프트 스킨 빨일 수도. 지금은 soft skin mid로 두었고요. 지금은 소프트 스킨을 끈 상태입니다. 지금은 소프트 스킨을 하이로 두었죠. 그리고 엔트리급인데도 S-Log가 지원이 됩니다. 로그 촬영은 폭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 정보를 저장하기에 색보정이 더 용이하고요. 입문자분들께서는 바로 사용하긴 좀 어려워도 편집하시는 것을 좋아하고 영상을 본인의 색감으로 편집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엔트리급인데도 이 제품에서 지원이 되니까 보다 영화 같은 색감, 그리고 원하는 색감으로 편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또한 연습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브이로그를 찍을 때는 핀 마이크보다는 이런 외장 마이크를 달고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주변 소리도 수음이 잘 되게끔요. 그런데 이 제품의 내장 마이크는 쓰리 캡슐 마이크로 내장 마이크 치고 준수한 성능을 볼 수 있었죠.
네, 저는 보통 이렇게 그냥 외장 마이크를 두고 사용을 하는데요. 이것도 소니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따로 이렇게 잭을 연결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매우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수음이 잘 되겠죠. 이제 마이크를 빼고 내장 마이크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가요? 좀 잘 들리시나요? 여기는 뭐 실내라서 괜찮겠지만 제가 밖에서 찍은 녹화본도 보여드릴게요. 이유 없이 호감인 이 사람은 약간 좀 유쾌한 이, 이 사람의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좋아.
또한 이 제품은 하이브리드 에이에프로 에이에프가 정말 좋습니다. 근데 뭐 또 소니 하면 에이에프긴 하죠. 사진을 찍을 때도 얼굴이나 눈에 자동으로 초점을 맞춰주는 아이에이에프가 사용이 되고, 영상으로 찍을 때도 자동으로 초점을 매우 잘 맞춰주죠. 저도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지만 에이에프의 불편함을 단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습니다. 이건 일 인치 카메라부터 풀 프레임까지 다 만족도가 높아요.
잘 잡죠?
그리고 이렇게 swivel이 되는 것도 좋고, 이렇게 handheld로 촬영할 때는 손떨림 방지가 있기 때문에 들고 촬영할 시에는 이렇게 최대로 틀어놓고 촬영하는 게 좋고요. 손떨림 방지를 최대로 틀어놓으면 크롭이 되기 때문에 거치를 하며 촬영할 때는 손떨림 방지를 끄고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끔 손떨림 방지를 액티브로 두고 사용을 하다가 거치를 하고 촬영을 할 때 그대로 촬영을 하면 이게 크롭이 되기 때문에 화각을 전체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웹캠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제가 가끔 라이브를 진행할 때 소니 카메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정말 퀄리티가 다릅니다. 때문에 라이브를 가끔 진행하시는 분들도 그것 때문에 다른 웹캠을 구매하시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이런 카메라 사용하시는 것도 좋죠. 이상 오늘은 엔트리 카메라인 지브이 텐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사진은 장비빨 무시 못하지만 찍는 사람의 감성도 중요하거든요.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괜찮은 사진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고, 정말 좋은 카메라로 찍어도 생각보다 결과가 아쉬운 분들도 계십니다. 때문에 이런 엔트리급 그리고 이런 번들 렌즈로도 본인의 감각이나 구도 등을 익혀두면 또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거든요. 처음에 말을 했듯 출시한 지 시간이 좀 된 제품이지만 그럼에도 지금 가격이나 성능 그리고 렌즈 교환에 로그 촬영까지 되는 이 제품은 아직까지도 경쟁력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죠. 유튜브가 이제는 누구에게나 마음에 품고 있는 다짐 중 하나이지만 정작 그게 실행으로 이어지는 분들은 적거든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결국 지금은 제일 빠른 거니까 다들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저 같은 사람도 하는데요. <laughs> 그리고 시작은 이 정도의 카메라만 있어도 충분하고 넘칩니다. 합리적이고 말이죠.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텐이었습니다.
바이바이!